홀덤펍 관련 단속 소식 잊을만 하면 또 들려올 만큼 반복적으로 발생합니다. 많은 분들이 술 마시며 카드게임을 즐기는 곳 정도로만 알고 계시지만 한편 어디까지가 합법이고 무엇이 불법인가요? 라는 질문을 듣곤 합니다. 단순한 게임 공간처럼 보여도 운영 구조가 조금만 달라지면 곧바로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는 곳이 홀덤펍인데요. 오늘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할 홀덤펍의 합법, 불법의 기준과 단속 상황에서 특히 유의해야 할 대응 방법을 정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홀덤이란 포커의 한 종류로 게임을 즐기는 것 자체는 불법이 아니지만 금전이 걸리는 구조라면 불법에 해당합니다. 우승하면 상금을 받거나 칩을 현금으로 환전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다면 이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도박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요즘 등장하는 홀덤펍에서는 점수나 칩이 결국 금전과 연결되는 방식이 이용되면서 단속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단속에 적발되면 운영자들이 가장 무거운 처벌을 받습니다. 형법상 도박 공강해설죄는 오 년 이하의 징역형까지 가능하고 환전이나 수익 배분 구조가 추가되면 사행행위규제법 위반으로 처벌이 더 강화됩니다. 종업원도 단순 고용이라고 해서 안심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는 운영에 참여한 것으로 보이면 방조나 공범으로 입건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참가자의 경우에는 단순 도박죄가 적용되어 벌금형이 일반적이지만 반복적으로 방문했다거나 고액이 오갔다면 상습 도박으로 판단되어 형량이 훨씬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냥 친구 따라간 건데요. 게임인 줄 알았어요 라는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일단 금전적 요소가 있었다면 처벌 가능성에서 완전히 벗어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억울하게 연루된 경우 정상 참작이 가능한 부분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단순 동행이었고 도박 구조 자체를 몰랐던 경우, 금전 이득과 전혀 무관했던 경우, 지인에게 떠밀리다시피 참여한 경우 등은 수사기관에서도 충분히 고려합니다. 물론 이런 사정들이 저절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진술 하나만 잘못해도 공동 운영자나 수익 참여자로 오해받는 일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일단 혐의에 연루되었다면 신속한 법률 조력을 통한 대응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홀덤 자체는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취미 활동입니다. 그러나 구조 자체가 금전과 연결되는 방식인지, 환전 시스템이 숨어 있는지, 참가비나 상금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합법과 불법의 경계가 모호하기 때문에 게임을 한 것뿐이라는 인식만으로는 본인을 보호할 수 없습니다. 만약 불법 홀덤펍 단속에 본의 아니게 연루되었다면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사건 초기부터 진술 방향을 정확하게 잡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운영자인지 종업원인지 단순 방문객인지에 따라 법적 책임의 범위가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상황에 맞춘 대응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초기에 한 판단이 수사 범위를 불필요하게 넓힐 수 있는 만큼 불안한 상황이라면 가능한 한 빨리 형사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사건을 정확하고 안전하게 해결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